나오야, 내가 어떤 구절이 잘 생각나지 않는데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
구절을 말씀해 주세요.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는 말로 시작하는 구절이었어.
말씀하신 구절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입니다.
나오야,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들려줘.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영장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방금 말해준 구절하고 비슷한 노래 들려줄 수 있어?
리조 이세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를 들려드릴게요.
나뭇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 송아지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